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를 주님의 품에 편히 쉬게 하시고 새날을 주셔서 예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모든 짐과 문제들은 목자 되신 주께 온전히 맡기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앞서 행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세밀한 손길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온전히 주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0장 드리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8장과 마태복음 9장에는 10개의 기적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8장에 5개의 기적이 등장하고 9장에도 여전히 5개의 기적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8장의 기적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다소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8장 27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고 예수님의 기적을 이 사람들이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놀라운 반응을 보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9장에 오면서 사뭇 이제 예수님에 대한 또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반응은 갈려지기 시작합니다. 33절에 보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은 참으로 놀랍고 아직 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놀라고 경이로움을 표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34절에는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했습니다.
8장과 9장에 바리새인, 서기관, 유대인, 또 요한의 제자들까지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금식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9장 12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병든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는 것처럼 자신이 의롭고 경건하고 내가 진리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마치 목장 없는 양같이 그들의 교만으로 인해서 방황하고 유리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입고 또 치료의 역사를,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겸손히 인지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9장 39절에서 41절에 보면 실로암 소경이 눈을 뜨는 사건과 더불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은 자신이 본다고 여겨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교회 안에서도 똑같죠. 항상 은혜에 굶주리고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자신의 의와 경건으로 교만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할 줄도 모르고 예배할 줄도 모르고 그저 자기 잘난 맛에 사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것이죠. 그들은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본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죄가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주님은 요한복음 9장 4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리라. 이 말씀은 너희가 맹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오히려 주님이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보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본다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오지 못하고 구원을 얻을 수가 없고 또 죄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죠. 그러니 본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도 없고 구원을 경험할 수도 없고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맹인이 치료되는 역사를 소개하고 있어요. 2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했습니다. 자, 맹인이 있었는데요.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께 치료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매정하게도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거나 고쳐주시거나 하고 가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집에 들어가 버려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요새는 신문에 나와요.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서 그따위 행동을 할 수가 있느냐. 어떻게 당신이 목사고 성도라고 하면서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시험 들었다고 하지요. 그리고 물리쳐요. 이럴 때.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더욱더 간절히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와 상태를 너무나 잘 알았고 예수님이 아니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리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세 가지 스텝, 세 가지 단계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먼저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갔어요. 저 32절에도 보니까 그들이 나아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예수께 나아가야 돼요. 내가 본다, 내가 경건하고 의인이다, 나는 주님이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도 기적을 볼 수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도 없어요. 그러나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간절히 나아가는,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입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께 우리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적을 경험하고 구원을 경험하는 두 번째 단계는 믿음의 단계입니다. 주님은 그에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믿음이 있어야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고요. 믿음이 있어야 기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어떤 일도 시작을 하는 것이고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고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갔어요. 오늘도 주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는 구원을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이제 주님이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주님은 문제를 주님에게 가지고 나아가고 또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주님의 구원을 온전히 믿는 그에게 눈을 만져주시고 보게 되는 구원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주께 가지고 나아가고 또 우리가 분명히 확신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본문을 마감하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주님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 시대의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셨어요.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왜 목자가 없는 것입니까? 목자가 없는 양은 마치 고아와 같아요. 그래서 보호를 받을 수가 없고요. 또 어떤 공급하심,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을 누릴 수가 없어요. 목자가 없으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요. 목자가 없으니까 안전도 위협을 받아요. 얼마나 불안하고 혼란스럽겠어요. 저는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봐요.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하고 있어요. 주님은 분명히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인데 우리가 가르침을 받지 않아요. 우리가 주님을 목자로 인정하지 않아요. 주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아요. 그저 흩어져서 방황하며 유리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는 대조적으로 주님은 35절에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을 말씀하셨어요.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주님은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리고 회복과 치료와 구원의 역사를 행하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오지 못하고 오히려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주님을 대적하기도 하고 멀리함으로 말미암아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하는 고통을 경험하고 있어요. 오늘 이 시대의 아픔을 보면서 우리의 문제를 온전히 주님에게 가지고 나아가고, 목자 없는 양처럼 나는 목자가 없어도, 혹은 나는 뭐 보기 때문에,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나는 잘 알기 때문에, 나는 잘 믿기 때문에 라고 여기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직 목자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모든 것을 가지고 나아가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유리하는 이 세대를 바라보며 탄식하시는 주님의 그 탄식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께 온전히 가지고 나아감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의 교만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아픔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우리의 모든 문제와 우리의 모든 죄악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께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며 그의 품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